시청자 여러분, 서울은 지금 외계인의 침략을 받아서 일대 위기에 빠졌습니다. 귀한 화면을 입수했습니다. 보십시오.
야! 아니, 나 야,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구만.
아니, 연습, 연습.
아.
이거 알려주는 거, 알려주는 거.
이게 방어.
여기서 이긴 애가 승경이라고 하는데.
오.
나 방어가 안 돼. 씨.
이게 리모컨 네 개 있으면 좋을 텐데.
아, 집에 있는데 갖고 올게.
헐.
<laughs> 나 진짜 멍청했어.
가지가지. 와, 진짜 아깝다. 마리오, 슈퍼마리오도 네 명이서 하면 진짜 재밌었을 텐데.
아, 근데 어.
괜찮아, 괜찮아. 개웃겨.
어, 잠깐만, 나 발리는데?
왜 이런.
야, 이거 되는 거 맞아?
야, 뭐야. 일어서, 일어서.
아, 일어나야 되는구만.
일어나! 일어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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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원래 안 일어나?
그 흔들어봐. 리모컨 막 흔들어봐.
아.
케이오.
내가
아.
It's the one and only D O Double G.
아, 다시 일어, 안 일어나?
야, 막고 있는 거 봐, 쟤.
피자 스쿨, 피자 스쿨이 어디야?
있었던 것 같아. 왜 이렇게 기뻐해?
야! 아니, 나.